<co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가 완전히 맛이 갔어요, 지금. 저번 주 수요일부터 겁내게 달리기 시작했죠. 저번 주 수요일, 어, 저번 주 수요일부터 송년회가 많아가지고 송년회 때문에 겁내게 달리고 감기가 아주 제대로 걸렸습니다. 요즘 감기 독감 겁나 무섭죠. 감기 독감 겁나 무서운데, 아우, 감기를 이렇게 심하게 하다 보니 처음인 것 같아요. 아니, 코로나보다 더 독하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막 사-, 목 맛이 가고 콧물 계속 나오고 근육통 장난 아니고 아주 아우 끔찍합니다. 끔찍해. 어제는 또 잠을 거의 못 잤어요. 밤에 잠을 거의 못 자고 정말 초강력 진통제로 버티다시피 하면서, 어, 오늘까지 버텼습니다. 오늘은 조금 나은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아우, 참. 어, 제가 웬만하면 약을 안 먹거든요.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어, 먹, 그, 먹는 건 좋은데, 약을 먹는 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더 늙어서, 더 늙어서 약을 먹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웬만하면 약을 안 먹는데, 정말 타이레놀을, 어, 청량 과자 먹듯이 먹었습니다. 청량 과자 먹듯이 먹었고, 저거, 어, 록소프로펜이라고 이 좀 강력한 엔세이드가 있어요. 그거를, 아, 꼬박꼬박 챙겨 먹었습니다. 아우, 아우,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아무튼 안 죽고 살아 있습니다. 안 죽고 살아 있고 어떻게 어떻게 버티고 방송을 하는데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요. 독감 예방접종 안 맞으신 분들 맞으십시오. 좋은 말 할 때 맞으십시오. 그래서 저는 아직은 비교적 젊잖아요. 아직 비교적 젊어서 어떻게 어떻게 버티고 있는데 좀 나이 좀 더 드시고 하신 분들 정말 큰일 납니다.
자, 쉰소리 그만하고요. 인사하고 빠이빠이 하고 빠이빠이 끝냅시다. 엠마 빠이빠이 빠이빠이 끝내고 싶어요. 할 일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진지한 채널의 도전님, 안녕하세요. 수수님, 안녕하세요. 최진선님, 안녕하세요. 커피란님, 안녕하세요. 수수님, 안녕하세요. 풍경님, 어, 안녕하세요. 김우정님, 안녕하세요. 고우가중 그림님, 안녕하세요. 어, 동백이님, 안녕하세요. 어, 민들레님, 안녕하세요. 승윤리님, 안녕하세요. 블루토파즈님, 안녕하세요. 신고우님, 안녕하세요. 사이렌님, 안녕하세요. 케이나혜님, 안녕하세요. 에이치엠엠제이님, 안녕하세요. 고고식님, 안녕하세요. 지-, 어, 어, 대충 끝났네요. 인사 대충 끝났습니다. 고양이들한테 바-, 방송을 양보하려고 해도 고양이들은 지금 거실에 다 쓰러져 있습니다. 고양이들은 따끈따끈한 보일러 열기에 거실에 지금 다 녹아 늘러붙어 있어요. 사실 방바닥에 녹아 늘러붙어 있는 고양이만큼 귀여운 건 없죠. 그만큼 귀여운 건 없는데 아무튼 고양이들은 지금 다 늘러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양이한테 양보할 수도 없어요. 자, 저번 주에 크리스마스였죠. 어때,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크리스마스를 해봐야 뭐 저 같은 독거총각은 이러고 있는 거죠. <laughs> 뭐 별거 있겠습니까? 독거총각 아파서 열도 나고 목도 안 좋고 근육통도 나고 운동도 못 하겠고, 에휴, 하루 종일 앉아서 비행기나 만들고 있었죠. 그래도 다들 여러분들 모두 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셨길 바라고, 어, 아기 예수님의 기적이, 아기 예수님의 기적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기저귀가 아니에요. 기저귀가 아니에요. 기적이에요. 기적이. 어, 방송 말미에 빡큐는 어디다 하냐고요? 커뮤니티에다가 댓글로 달아놓으시면 제가 웬만하면 보고 해드립니다. 네, 웬만하면 보고 해드리니까 커뮤니티에 댓글로 다세요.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지나는 동안 제가 웬만하면 오늘 방송 안 하려고 했어요. 진짜로. 몸이 너무 안 좋고 정말 방금 전까지 화장지에 코에 꽂고 있었어요. 코가 다 헐어가지고 코 밑에다가 바세린 바르고 지금 버티고 있거든요. 바세린 바르고 버티고 있는데 뉴스를 보다 보니까 너무 웃겨서 너무 웃겨서 오늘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방송을 하게 됐어요. 소위 말하는 형수보호대, 형수수호대. 아, 요거 해줘야지. 형수수호대. 소위 말하는 형수수호대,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어, 취임을 했죠. 취임을 했는데 정말 재밌습니다.
혹시 여기에 뭔지 아세요? 요거 의미 아시는 분? 외국인들이 특히 진지한 영화가나 진지한 드라마에서 이거 잘 안 나오죠. 보통 이제 프렌즈 같은 외국 그 약간 시스템, 시트콤 같은 거 보면 이야기하다가 요거 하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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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는데 요게 무슨 뜻이냐면요. 따옴표예요. 따옴표. 상대방의 말이나 특정 단어를 강조하고 싶거나 아니면 어, 어떤 상대방의 문장 그걸 그대로 가져오는 경우에 요걸 쓰죠. 근데 보통 진지한 대화나 연설에서 이걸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요걸 쓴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 문, 그 대화의 주제 자체를 굉장히 가볍게 만들어요. 물론 손동, 대화를 하면서 손동작의 효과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 대화를 하면서 손동작을 잘 사용해서 성공한 정치인이 있죠? 그게 누구예요? 아돌프 히틀러. 아돌프 히틀러는 이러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기의 언어적 표현과 감정적 표현을 섞어서 사용할 때 하는 게 손동작이죠. 손동작의 역할이죠. 근데 요거는 굉장히 가벼운 동작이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요거 하면 어떻게 돼? 요거 하면 어떻게 되고 상대방의 시선을 묶어놓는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요거 하면, 요거 하면, 요거 하면 어디에서 사용하건 진지한 표현은 아니게 되죠. 비대위원장으로 이야, 나간, 나아가는 그 중요한 자리에 요거를 어떻게 하질 못합니다. 요거를. <laughs> 꽃게 정치인이라는 말이 나왔죠. 꽃게 정치인. 요거 갑자기 왜 튀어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게 기존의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계속 해오던 동작이라면 일관성이라도 있지. 저 사람은 원래 저런 사람이구나 하는 일관성이라도 있습니다. 근데 <laughs> 갑자기, 갑자기 여기에 나옵니다. 자기가 무슨 미국의 뭐, 뭐, 정치인이 오바마가 가벼운 연설을 할 때 요걸 가끔 썼습니다.
근데 이건 가벼운 연설을 할 때는 쓰는 거예요. 가벼운 토크할 때나. 갑자기 한국인들이 이거 쓰는 사람 있습니까? 한국인이 대화하면서 이거 쓰면요, 뭐가 문제냐면요, 한국인들은 대화하면서 이거 안 쓰기 때문에 이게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laughs> 갑자기 저걸 왜 쓰지 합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이재명과 운동권과 싸우겠다고 합니다. 지들이 여당이에요. 여당은요, 비전을 제시하고 그 비전을 향해서 가는 게 여당이에요. 야당은 그 비전을 향해 가는 행보에 견제를 하는 게 야당의 역할이죠. 아무리 위대한 뜻이 있고 아무리 위대한 목적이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라는 게 시각이 한 곳에 고정되면 판단을 그르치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시선과 새로운 각도를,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견제를 하는 게 야당의 역할이고, 싸우는 거는 야당이 하는 거예요. 여당이 왜 야당하고 싸웁니까? 국민들이 여당한테 야당하고 싸워달라고 여당을 만들어줍니까? 내가 누군가를 뽑아줬다는 거는 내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어주세요라는 뜻이죠. 그게 진보의 세상이 됐건 보수의 세상이 됐건 수구의 세상이 됐건. 근데요, 야당하고 싸우겠대요. 이재명하고 싸우겠대요. 한동훈한테도 심리적 대통령은 이재명인가 봅니다. 대통령이라는 게 그래요. 아무리 우리가 대통령이라는 자리를 무시해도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가장 큰 힘, 행정력을 독점하는 자리가 대통령이에요. 입법권은 독점이 안 되죠. 사법권도 독점이 안 되는데 행정 권력만은 유독 독점을 하는 구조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행정 권력을 독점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원칙이 정해져서 행하는데 그 행함에 있어서 잡음이 끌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행정 권력이 예산을 집행하고 외교를 하고 경제 체계를 세우고 교육 체계를 세우고 고용노동에 관한 기준을 세우고, 여당이 된다는 거는 자기네들이 원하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진보적 세상일 수도 있고 보수적 세상일 수도 있고 수구적 세상일 수도 있어요. 그건 국민의 선택인 거예요. 물론 그 국민의 선택이 멍청할 수도 있고 현명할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현대 역사에서는 멍청한 순간이 굉장히 많죠. 근데 야당하고 싸우겠답니다. 야당이 뭘 한다고 야당하고 싸우죠? 야당이 경제를 합니까? 야당이 외교를 합니까? 야당이 국방을 합니까? 야당이 예산 편성을 합니까? 야당이 예산 사용을 합니까? 정말 웃기는 거죠. 거기에다 더 웃긴 게 있습니다. 연설문을 자기가 썼다고 언론에 내, 배포합니다. 정말 연설하고 있습니다. 정말 연설하고 계세요. 아니, 자기 연설문 자기가 쓰는 게 그게 언론에 배포할 일입니까? 평상시에 얼마나 글을 안 썼으면 자기가 그걸 쓰면서 자기가 그거를 자랑하고 있는지도 궁금하고 참 잘 놀고 있다 합니다. 벌써부터 청, 그 용와대와 한동훈 사이에 불화가 있는 게 아니냐 하는 게 나오기 시작해요. 김건희 특검 연, 연기에 대해서 윤석열이 격노했다는 기사가 나오죠. 정말 웃깁니다. 아니, 그냥 한동훈 말을 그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동훈 말을. 왜 격노해요? 그 말 검 특검한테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나 억울해요. 특검한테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나 억울해요. 판사한테 가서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법과 원칙대로만 한다며요. 법과 원칙대로 하는데 입법기관에서 정한 법을 악법이라고 규정을 하고 그거는 또 안 따를 모양이에요. 주둥이에 달고 살던 게 법과 원칙인데 자기들이 원하는 법만 법인가 보죠. 그렇지 않은 법은 법이 아니고. 이런 자의성이 도대체 무슨 공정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왜 격노했을까요? 정말로 우리 와이프가 아무런 잘못이 없다라고 생각했다면 왜 격노하죠?
자기네들 말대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하고 판단하면 된다면서 왜 격노하죠? 결국은 지들도 안 믿는, 안 믿는다는 거죠. 무엇을? 법적 절차가 법과 원칙대로만 되지 않는다는 걸 지들도 안 믿는 거예요. 참 많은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재밌습니다. 한동훈 씨가 이야기했죠. 단식한다고 영장 청구 안 하면 잡범들이 다 그렇게 할 거라고. 선거 있다고 수사 안 하면 앞으로 잡범들은 다 선거 있을 때까지 버틸 겁니다. 넘어갑시다. 그 와중에 오늘 또 겁나게 재밌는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뭐냐. 고성국 티비하고 어 뭐였죠? 코프라? 코브라? 코브라. 코프라 해가지고 차기 대선 적합도가 한동훈이 사십오 퍼센트고 이재명이 사십일 퍼센트래요. 그리고 서울에서 민주당이 십사 퍼센트가 뒤지고 경인에서도 국힘당이 앞서고 충청권에서 십오 퍼센트가 앞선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고성국 티비 여러분들 아시는 분 몇 명이나 되나요? 고성국 티비가 구독자가 얼마나 되지? 고성국, 어유, 구독자는 꽤 많네요. 제가 미, 죄송합니다. 제가 미처 몰라서 말씀입니다. 거의 백만이네요. 야, 이 굉장한 곳인데 몰라봤네요. 아무튼, 아무튼 그렇습니다. 고성국 티비에서 코프라라는 저 관심 있게 언론을 보는 곳인데 한국 여론평판연구소라는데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언론기, 여론조사 기관인데 이런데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런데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무튼 이런 데서 조사를 했는데 결과가 아무튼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제가 오늘 방제, 오늘 방제가 환자의 치료의 첫발은 진단이고 placebo 효과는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환자를 치료하려면요, 진단이 제대로 돼야 돼요. 정당이 개혁을 하려면요, 국민의 여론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사람들이 바보는 아니에요. 언론에서 국민의힘이 지지율이 높다라고 떠들면 사람들이 입을 다물지는 몰라도요. 혹은 입을 다물어야 될 애들이 입을 벌릴지는 몰라도 그렇다고 해서 국민의힘의 무능함에 학을 떨고 있는 국민들이 마음이 바뀌진 않아요. 그냥 말을 안 할 뿐이고 말을 안 해야 될 놈들이 말을 하게 될 뿐이죠. 진단이 잘못되면 잘못된 약이 들어가겠죠. 한동훈이 잘한다 잘한다. 아마 얘네들은 엑스포에서 한국이 이길 수 있을 거다, 사우디를 이길 수 있을 거다 환상에 빠졌던 것처럼 한동훈이 현재 정치 상황을 정리할 수 있을 거다 환상에 진심으로 빠져 있을 거예요. 무엇 때문에? 바로 이런 여론조사 때문에. 진단이 잘못돼 있어요. 여론을 아무리 조작을 한들 그 자체가 실체가 없어지진 않습니다. 잘못된 약이라도 먹으면 placebo 효과도 있지 않겠느냐. 여러분들 placebo 효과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placebo 효과는 사실 환상입니다. 인정되지 않는 효과예요. 일부에서 주관적 증상을 줄여줄 수는 있어요. 머리가 아픈 것 같은데 약을 먹으니까 머리가 덜 아픈 것 같아. 몸에 힘이 없는 것 같은데 약을 먹으니까 몸에 힘이 좀 나는 것 같아 같은 주관적 증상을 어느 정도 완화시킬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손발이 썩고 있는데 잘못된 약을 먹어, 먹어서 placebo 효과를 일으켜서 손발이 썩는 게 늦춰지거나 없어지지 않아요. 배에서 피가 펑펑 나고 있는데 placebo 효과 나서 약 먹는다고 해서 피가 멈추진 않습니다. 이런 여론조사가 국민의힘 지지자들 일부에서 주관적 증상을 다르게 느끼게 할 수는 있어요. 왠지 한동훈이 들어오니까 우리 당이 좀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아. 이런 주관적인 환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손발이 썩어들고 문드러지고 있는 국민의힘의 현 주소를 낫게 할 수는 없어요. 오히려 악화시키고 강화시킬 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여론조사가 나오고 언론에서 저런 여론조사를 띄우는 거는 개인적으로 반윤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시적으로 좋을 수는 있습니다. 기분이 좋거든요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 마음이 바뀌진 않습니다. 아무리 떠들어봐야 내 호주머니에 돈이 없다는 현실을 바꿀 수 없고, 아무리 한동훈이 잘한다라고 해봐야 윤석열 정권 하에서 아파트값이 떨어지고 있다는 현실을 바꿀 수가 없고, 아무리 한동훈이 윤석열의 황태자 역할을 한다고 해봐야 윤석열 치하에서 피에프가 망해가고 있는 것을 막을 수는 없어요. 그거는 아무리 바보라도 압니다. 당장 문재인 탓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문재인이 잘못했네 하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가 광풍이 몰아칠 때 코로나십구 탓인지 다 알지만 사람들은 문재인 정권을 욕하죠. 사람의 심리라는 게 그래요. 변치가 않습니다. 그냥 그럴 뿐입니다. 넘어갑시다. 하나만 더 할게요. 하나만. 이준석이 탈당하고 신당 창당 선언을 한다고 합니다. 아, 어디 보자. 이준석이 이십칠일 날 노원에 있는 갈비집에서 탈당 선언하고 사상 최고 속도로 창당에 도전한다고 해요. 무슨 창당이 무슨 스피드 플레이입니까? 저는 이준석이라는 사람을 도대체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없어요. 좋아, 정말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없어. 무슨 정당을 만드는 게 무슨 게이머들이 게임하면서, 응? 시간 단축 기록 돌파 뭐 이런 게임합니까? 아니, 그리고요, 이준석 씨 무슨 노원 갈비집에서 탈당선언을 하십니까? 노원 양고기집에서 개고기 먹으면서 탈당선언을 하세요. 무슨 갈비집을 찾아갑니까? 저 같으면 차라리 그렇게 하겠습니다. 노원 양고기집 한 군데 빌-, 빌려가지고 그 안에서 개고기 먹으면서 국민 여러분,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양의 탈을 쓰고 개고기 팔지 않겠습니다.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개고기 식용금지법, 김건희법도 한번 조롱할 겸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차라리 이준석은요, 자기에게 씌워진 이 굴레 영원히 못 벗어납니다. 한동훈이 자기 입으로 자기가 그대로 돌려받게 생겼어요. 법과 원칙, 법과 원칙 노래를 부르더니 김건희에 대해서는 연기하자고 하고 정치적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대로 돌려받는 거죠. 이준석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했던 거 그대로 돌려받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 소고기라고 속아서 한번 먹어본 적이 있다라고 전해집니다. 저는 몰라요. 언젠지 그게. 엄마한테 그렇게 들었을 뿐이에요. 아무튼 그렇답니다. 아무튼 그러한데 그러해서 그러합니다. 그냥 넘어갑시다. 제가 언젠가 이준석이 정치를 할 일이 있고 제가 그걸 비아냥거릴 일이 있다면 저는 양고기를 먹겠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더는 못할 것 같고요. 진짜 감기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감기 장난 아니니까 진짜 조심들 하세요. 와, 첫날은 목이 가고 그 다음부터 근육통 생기고 콧물 나고 어제는 잠을 못 자고 근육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정말 살벌합니다. 감기 진짜 조심하세요. 오늘 빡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못 봤던 것 같은데. 어, 어, 빡큐가 없네요. 빡큐. 아, 맞다. 그 이야기 안 할 뻔했다. 류호정 장혜영 보셨습니까? 야, 자기가 나와서 정의당이 썩어서 곪아 터질 지경이라고 그 고름들이 나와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음, 정말 기가 막혀요. 자기네들이 그 수혜자면서 이제 자기들이 국회의원이라는 기득권을 더 이상 갖고 있지 못하게 되니까 그 정의당을 마구 비난하며 신당을 창당하겠다고 합니다. 요거 누구한테 배웠을까요?
요거, 요 버릇. 자기가 그 기득권을 마음껏 향유하다가, 마음껏 향유하다가 자기가 기득권을 못 갖게 생겼으니까 그 당을 비난하며 신당 창당을 하겠다는 그 버릇. 그 버릇을 누구한테 배웠을지 떨어지는 낙엽을 보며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낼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낼게요. 자, 다들 좋은 하루 좋은 밤 보내시고요. 자, 안녕, 빠이빠이, good night. 저는 숙제하러 가야 됩니다.